Hide me now under your wing. Cover me within your mighty hand. When the oceans rise and thunders roar, I will soar with you above the storm. Father, you are king over the flood. I will be still, know you are God. Find rest, my soul, in Christ alone. Know his power in quietness and trust. When the oceans rise and thunders roar, I will soar with you above the storm. Father, you are king over the night. I will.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 같이 우리 민수기 이제 본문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제 민수기에 대해서 간략하게 목사님이 설명을 드렸는데, 네, 오늘은 민수기 안에 있었던 내용들을 조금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광야에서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었던 일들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 그래서 오늘까지 이 말씀을 보시면 민수기 책이 어떤 책이구나 다 이해가 좀 되실 거예요. 여러분 그 민수기서에 나와 있는 이런 이제 내용들이 대략적으로 우리가 볼 때는 이제 구세대에서 신세대로 넘어가는 그 이야기다. 그래서 광야에서 훈련을 받는 시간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어떤 훈련을 받는 건가?
그렇죠? 이제 출애굽을 하고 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까지 하나님이 거룩한 백성이고 제사장이 된 나라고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인데, 소유된 백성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받아야 되는 훈련이 무슨 훈련이냐는 거예요. 그래서 그 광야에서 대체 무슨 훈련을 받았길래 그렇게까지 이제 40년 동안 거기에 있었어야 했느냐, 이제 그 이야기인 거죠. 그럼 가장 먼저 첫 번째는요, 그럼 시간 훈련입니다. 시간 훈련. 여러분, 이제 창세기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창세기 2장 2절에 하나님이 지으시던 일이 일곱째 날이 이를 때에 마치니 그 지으시던 일이 다 함으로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여러분, 하나님도 안식을 하셨어요. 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안식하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 사람들에게도 안식일을 기억해서 거룩하게 지켜라, 안식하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날 때요, 만나라는 그 음식이 하늘에서 내려오잖아요. 근데 만나가 참 신기한 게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6일 동안은 내려오는데, 물론 이제 안식일, 이스라엘의 안식일은 금요일부터 토요일이기 때문에 그 안식일에 맞춰서 이제 내려오는 거죠. 그러니까 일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내려옵니다. 그러니까 그 6일 동안은 만나가 하늘에서 계속 내려오는데 딱 일곱 번째 되는 날에는 만나가 안 내려오는 거예요. 내려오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곱째 되는 날에는 그거를 나가서 노동도 하지 말고 그런 건 줍지도 말고 온전히 쉬어라. 딱 쉬어라. 여러분, 그래서 이게 7이라는 숫자가 사람의 그 생체 사이클에 맞는 숫자라고 해요. 한 달을 7로 나눠도 맞아 떨어지지 않죠. 한 달을 7로 나눠도 딱 떨어지는 숫자가 아니잖아요. 그 1년도 마찬가지로 7로 나눠도 떨어지는 숫자가 아닙니다. 근데 여러분, 그 여성의 이제 그런 생리 주기를 보면은 7이란 단위로 딱 떨어지는 주기라고 해요. 그러니까 사람의 생체 주기에 맞춰서 6일 동안은 일을 하고 하루는 꼭 쉬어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들에게 가장 먼저 훈련을 받는 게 그 훈련을 하시는 거죠. 일을 열심히 하되 그 마지막 일곱 번째 날은 쉬어라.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제 주일을 이제 늘 교회에 와서 이제 사역을 하시고 또 봉사를 하시다 보니까 주일이 더 바쁘신 분들이 참 많아서 목사님 늘 그게 참 마음이 아픕니다. <laughs> 참 마음이 아파요. 이게 주일이라도 온전히 쉬어야 되는데 참 그렇게 하지 못하잖아요. 참 그렇게 마음이 늘 아프면서도 좀 아쉽기도 하고 막 그렇습니다. 우리가 다른 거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딱 말씀만 온전히 집중할 수 있는 이런 교회 환경이 되면 참 좋을 텐데, 실제로는 이제 우리가 봉사하는 게 워낙 많다 보니까 좀 쉽지 않은 거죠. 그래서 여러분, 7일을 일하는 거는요, 참 이게 여러분 쉬는 것도 계명이라고 7일 일하는 거는 <laughs> 계명 어기시는 겁니다, 사실은.
여러분, 세계 어느 종교가 쉬는 것도 계명으로 만들어서 쉬라고 말씀하시는 종교가 어디에 있어요? 그렇죠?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참 감사한 거죠. 하나님께서 심지어는요, 땅도 안식하라고 안식년을 주신다는 겁니다. 안식년. 땅도 안식을 취해야 된다. 이게 하나님 우리 인간을 만드실 때, 세계를 창조하실 때 창조 원리인 거죠. 그래서 반드시 쉼을 얻도록, 그리고 그 안식일을 거룩하게 보내도록, 이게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겁니다. 시간의 훈련. 두 번째는요, 여러분 이 민수기에 계속 반복되는 이야기인데 언어 훈련이에요. 언어 훈련. 참 목사님이 이게 우리 이제 교회에서 만나는 분들을 가끔 보면 이 언어 훈련이 너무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교양이 너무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을 <laughs> 많이 합니다. 교양 교육부터 해야 된다는 이런 또 이제 우리 집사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었는데, 어떤 집사님께서 교양 훈련을 교회에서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여러분, 말하는 게요 정말 중요합니다. 말하기 습관. 여러분, 어떤 분들은요 말을 할 때 그냥 무슨 일을 겪으면은 바로 그냥 불만부터 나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떤 분들은 대화하실 때 어떤 일을 딱 겪고 사건을 겪을 때 바로 불평부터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옆에 조금만 있어봐도 다 알죠? 근데 여러분, 이 민수기라는 책 자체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여러 가지 사건을 겪는데 그 모든 사건의 핵심은 뭐냐? 이 말입니다. 말. 결국에 무슨 말을 하느냐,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느냐, 그 마음과 말의 훈련을 하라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이 목사님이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물론 광야가 쉬운 곳은 아닙니다. 광야에는요 먹을 물도 없고요, 또 먹을 음식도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하나님께서 얼마나 먹을 게 없으면은 하늘에서 만나라고 하는 먹을 만한 하늘의 양식을 내려주셨겠어요. 그렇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에는 그 만나를 정말 맛있게 먹더니 호기심이 생겨서 이게 무엇이냐, 만후 하다가 그게 만나가 된 거거든요. 만후가 만나가 된 겁니다. 근데 여러분, 그걸 조금 먹더니 이 박한 음식, 이 너무 많이 먹어서 질린 음식을 우리가 싫어한다, 이런 말까지 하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제 사람이 은혜를 참 은혜로 아는 것도 참 감사한 겁니다. 여러분, 이게 참 하나님이 이 만나를 먹이신 거는 목사님이 가장 마지막에 뒤에 이제 마지막 말씀 드릴 텐데, 이렇게 만나까지 먹이신 거는 가장 중요한 양식이 목으로 먹는, 우리 몸이 먹는 이런 음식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다 라는 거를 알려주기 위해서 신령한 양식을 사실 주신 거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 그럴 생각이 없습니다. <laughs> 그런 걸 뭐 돌볼 겨를이 없어요. 그냥 이제 뭐 이런 눈앞에 보여지는 막 육신의 이런 먹는 거, 막 배고픈 거, 막 짜증나는 거 막 그대로 말로 토해내기 때문에 뭐 하나님 그런 뜻을 전혀 생각도 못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먹는 거 불편하고 또 음식이 없는 것, 물 없는 거 불편하고 또 여러분 사람이 쉴 수 있는 장소가 없다는 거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렇죠?
여러분 여기 그 광야에 가시면은요, 무슨 계곡이 있는 것도 아니고 물이 막 이렇게 오아시스 같은 게 엄청 풍족한 것도 아닙니다. 기껏 해봐야 바위 그늘 같은데 조금 이제 있는 건데, 여러분 인구가 200만이 넘잖아요. 가축까지 하면 얼마나 많겠어요. 근데 여러분 그 많은 사람들이 쉴 만한 공간이 없다는 게, 물론 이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지만 그래도 쉴 만한 공간이 없다는 게 정말 힘든 겁니다. 여러분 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건데요, 광야에서 사람들이 자꾸 죽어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꾼들이 이제 부정적인 보고를 했다가 하나님께서 너희가 내 귀에 너희가 말한 그대로 하나님의 귀에 들린 그대로 너희에게 행하겠다. 그래서 처음에 민수기에서 계수했던 20세 이상의 남자 어른들, 그 사람들은 한 명도 가나안에 못 들어갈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인구를 대략 생각을 해보면은 150만 명 정도가 죽었습니다. 근데 죽은 기간이요 40년이에요. 40년. 여호수아랑 갈렙 빼고 다 죽었거든요. 출애굽 1세대들은 다 죽었어요. 그러니까 40년 동안 150만 명이 죽는다고 치면은 하루에 몇 명이 죽느냐? 하루에 100명씩 죽습니다. 그럼 5일이면은 500명, 10일이면 1000명이 죽어요. 한 달이면은요 3000명이 죽는 거예요. 같이 가는 그 사람들이요, 그 광야에서 3000명이 한 달 만에 죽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꼭 모양이 참 <laughs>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진하는 그 모양새가 마침 그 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끄집어내서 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누가 보기에는 이 모세가 끌어내가지고 광야에서 다 죽게 만든 것처럼 이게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그 백성들이 사실 그 마음속에 말은 못하지만 얼마나 불평이 있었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애굽에서 그 매장지가 없어서 이 모래밭에서 죽게 하느냐 이런 말을 실제로 하잖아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니까 이게 기가 막힌 겁니다, 사실은. 그렇게 막 쉬운 땅이 아니에요. 쉬운 땅이. 광야라는 곳이 얼마나 힘든 땅인지, 그 40년을 보내는 게 얼마나 힘든 시기인지 진짜 기약 없는 그런 시기인 겁니다. 그럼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그 비방하고 불평하는 불만하는 그런 말들을 듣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절대 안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민수기를 쭉 읽어가시잖아요. 진짜로 내용이 별게 없어요. 한 장 넘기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하는 이야기가 나오고 또 한 장 넘기면 불평하는 이야기가 나오고 계속 불평과 불만과 이런 이야기 계속 터집니다. 근데 생각을 해보면 40년 동안 불만, 불평을 10번을 하는데 40년에 10번 하는 거면은 사실 그 횟수로는 많이 한 건 아니죠. 평균적으로 따졌을 때 4년에 한 번 한 거잖아요. 그렇죠? 우리 한국 분들 같았으면은 뭐 하루에 한두 번, 하루에 열대 번도 하고 나왔을 겁니다. 실제로는. 근데 이 대단한 사람들이긴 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근데 그렇게 불평과 불만이라도 하나님께서는 결코 용납하지 않으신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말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이런 언어 습관들을 보시는지 여러분 잘 느껴지시죠?
4년에 한 번 불만하는 것도 불평하는 것도 못 들어주신다니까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보세요. 이게 이제 목사님이 10번 정도 방금 말씀드린 불만을 표출했다라고 했는데, 지도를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언제 불만을 이제 토로했는지. 이 라암셋에서 이제 이집트에서 탈출을 한 거죠. 근데 라암셋에서 조금 가다가 이 에담 바위라는 곳에 도착을 했는데, 이때 이제 어떤 일이 발생을 하죠? 뒤에서 이집트 군대가 이랴 이랴 하면서 막 쫓아오는 거죠. 그러니까 에담 바위에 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불만을 이제 원망을 합니다. 모세를 원망하면서 왜 우리를 여기까지 끌고 와가지고 이제 이집트에서 죽게 하느냐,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이런 말 대번에 나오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홍해 바다를 건너게 하셔가지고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 너희는 오늘 가만히 있어 그가 행하심을 보라. 그러니까 이렇게 그 상황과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계속 보여주고 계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신앙 훈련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험하는 훈련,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훈련. 그러니까 우리 이제 수련회가 얼마 안 남았는데 우리가 인격적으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알아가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근데 이제 이 애굽의 홍해 바다를 건널 때 그런 경험을 한 거죠. 근데 바다를 건너고 조금 지나서 이 마라라는 곳에 갔더니 앞에 그 얼마나 그 이제 몇십 일 동안 걸어갔으니까 목이 말랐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사막인데 물도 없습니다. 이집트에서 가지고 온 물은 다 먹었어요. 근데 저 마침 조금 떨어져 있는 그 마라라는 곳에 오아시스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장 달려와가지고 물이 있으니까 물을 딱 마시는데 물이 센 물입니다. 그러니까 물을 <laughs> 마시자마자 반사적으로 튀어나왔겠죠. 욕이 튀어나온 거예요. 욕이. <laughs> 아씨 하면서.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목사님이 우리 중등부 볼 때 가끔 욕하는 학생들이 있더라고요. 욕을 하는 학생들이 있더라고요. 물론 목사님 앞에서 하진 않아요. 어른들 앞에서 하진 않는 것 같은데 여러분 마음 편할 때 막 욕을 하는 거 있죠. 그거 진짜 안 좋은 겁니다. 그럼 그게 사실은요, 우리 중등부 여러분 나이 때는 욕을 하는 게 되게 멋있어 보이고 좀 다른 친구들 앞에서 세게 보이고 막 그렇게 보일지 모르는데 사실은 여러분 천박한 거예요. 천박한 거. 그게 본인이 감정을 다른 사람에게 전달할 때 욕으로 감정을 전달하는 게 얼마나 여러분 좀 이렇게 표현하면 좀 죄송하지만 무식해 보이지 않아요? 욕은 정말 입에 담은 게 정말 너무 그 사람의 격을 떨어뜨리는 거예요, 사실은. 절대 욕을 하지 마세요, 여러분. 근데 마라에서 이 백성들이 바로 욕을 했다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모세를 원망합니다. 근데 여러분 사실은 모세를 원망한 게 아니라 누구를 원망한 거예요? 하나님을 원망한 겁니다. 하나님을. 왜 여기까지 와가지고 물도 없는데 힘들어 죽겠는데 하면서 막 이게 막 시옷 발음 해가지고 막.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래도 들어주시면서 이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바꿔주십니다. 계속 참으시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조금 가다가 이 신광야, 목사님 말씀드렸죠? 신광야? 첫 번째 신광야에 에담 광야를 지나고 수르 광야를 지나고 신광야에 들어섰는데 이제 먹을 물이 떨어졌을 뿐만 아니라 먹을 것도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불평이 심했겠어요. 이제 배고파 죽겠고 목은 마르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바로 대번에 하는 말이, 아니 우리가 먹을 게 없어서 죽게 생겼다. 그럼 그럴 때 하나님께서 만나를, 하늘에서 만나를. 여러분 이 정도 되면은 느낌이 딱 오지 않아요? 아, 이 하나님은 다른 분이구나. 이 여호와 하나님, 우리가 이 광야에서 우리를 이집트에서 구원하신 이 하나님은 다른 분이구나. 이런 느낌이 딱 와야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실 초창기에는요 그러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완전 이집트 사람이랑 똑같이 돼 있었던 거죠. 그래서 여러분 먹을 거를 주시고, 또 이제 조금 가다가요 르비딤에서 아말렉이랑 싸우는 일이 있는데 그 전에 물이 또 떨어집니다. 또 바로 불평을 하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반석을 쳐라. 여러분 이게 사막에 가면은요, 르비딤 가면은 르비딤 반석이 이렇게 크게 생겼대요. 가시면은 이게 반석이 지금도 있습니다. 성지순례 가시면은 식수가 여기서 나오는 거죠. 그리고 조금 갔을 때 이 시내산에 도착을 했는데 모세가 이제 레위기 그 하나님의 법궤를 받기 위해서 산에 올라갔잖아요. 시내산에 올라갔다가 내려오질 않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내려오지 않는다고. 여러분 내려오지 않으면 찾으러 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찾으러 가야 되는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려오지 않으니까 우리가 이 모세가 어떻게 된지 죽었는지 알지 못한다. 우리를 위해서 금송아지를 만들자. <laughs> 여러분 이게 군중이라는 겁니다. 군중. 민중이라는 거예요. 민중. 군중 심리. 여러분 그 많은 사람들이 참 신기한 게 혼자 있을 때는 똑똑해 보이거든요. 근데 무리로 있으면 이상하게 사람들이 군중 심리가 안 좋은 곳으로 이렇게 막 번져갑니다. 그러니까 막 금송아지를 만들자 막 그렇게, 그러니까 금송아지를 만들어가지고 바로 우상숭배를 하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때부터 참지 않으시죠? 바로 그 금송아지 만든 사람들 다 가차없이 약속을 맺었기 때문에 이제 그때부터는 바로 이제 없습니다. 그리고 조금 지나서 이 다베라라는 곳에 가는데요. 이때 그 이집트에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같이 나왔던 이집트의 사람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이 막 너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막 투덜거리면서 막 악한 말로 백성들을 선동하면서 불평을 늘어놓습니다. 그 조금 가다가 이제 기브롯 핫다와라고 하는 여기에 도착을 하는데요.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이 백성들이 여기쯤 오니까 고기가 먹고 싶다고 막 고기 먹고 싶겠죠. 이집트에서 많이 먹었을 테니까. 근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이 사막에서 어떻게 고기를 내놓으라는 거예요, 모세에게. 모세가 무슨 재주로 고기를 내놔요. 근데 여기서 막 그 생떼를 쓰면서 막 고기 먹고 싶다고 막 난리를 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여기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말을 들으시고, 그래 너희 고기 먹고 싶다고 하면서, 그래 내가 너희 고기를 너희가 배 터지게 한 달, 두 달 동안은 냄새도 맡기 싫게 너에게 먹여주겠다 하면서 동풍을 불게 하셔가지고 메추라기들이 하늘에서 막 메추라기들이 몰려오게 하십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도요, 되게 감정적으로 사실은 우리 인격이라는 게요, 막 기계적으로 막 무조건 사랑하고 그런 게 아니에요. 진짜 우리처럼 정말 사랑하시되 질투하시고 정말 감정적으로 때로는 우리에게 반응하시고 그런 분이시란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기를 씹고 있는데 고기를 씹고 있다가 갑자기 재앙이 내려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어거지를 쓰는 여러분 그런 기도를 안 하시는 게 좋아요. 품위 있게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정말 품위를 가지고 감사함으로 마땅히 너희가 구해야 할 바를 하나님께 아뢰라. 막 생떼를 쓰면서 어거지로 막 그렇게 기도하면요, 하나님도 기분이 참 들어주시면서도 참 이게 마음이 좀 그러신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기브롯 핫다와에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셨다라는 이름을 붙인 겁니다. 그 고기를 씹고 있는 그 중에 진노를 당해가지고 재앙을 맞아서 기브롯 핫다와. 그래서 그 먹은 사람 다 죽은 거죠. 그리고 조금 가서 여기 보시면 가데스 바네아까지 올라간 거죠. 가데스 바네아에 바로 지나가면요, 약속한 가나안 땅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고 있는 그 이스라엘 땅인데, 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모세가 12명의 정탐꾼을 뽑아서 이 이스라엘 땅에 들어가서 정탐을 해보고 와라. 근데 여러분 들어가면은요, 바로 앞에 헤브론이라는 곳이 있어요. 근데 헤브론은요, 옛날부터 유명한 곳이에요. 뭐가 유명하냐? 장사들이 살기로 유명한 곳입니다. 지금도 헤브론은요, 힘이 센 사람들이 살고 있어요. 실제로 팔레스타인 사람들 중에서도. 그러니까 여기 장사들이 막 이렇게 우글우글 거리니까 이 사람들이 갔다 갔다 돌아오면서 하는 말이, 아니 우리는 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절대로 이스라엘 들어가지 못한다. 우리는 메뚜기 같이 이렇게 초라한데 저들은 기골이 장대하고 저렇게 막 보기만 해도 힘이 엄청 넘치는데 어떻게 우리가 이기느냐. 자기들이 자기 입으로 자기를 저주한 겁니다. <laughs> 웃기죠? 자기들 스스로 자기 입으로 자기를 저주한 거예요. 난 안 돼. 우리는 절대 못 들어가. 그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래? 그러면 내가 내 귀에 들린 그대로 너에게 행해줄게. 아니 지금 그동안 하나님께서 쓴물을 단물로 바꾸시고 홍해를 가르시고 만나를 먹이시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만나주시고 이런 수많은 하나님을 경험한 일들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당장 또 눈앞에 닥쳐온 이런 시험과 어려움 앞에서 바로 좌절을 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인생이라는 거예요. 이게 인생. 우리가 그렇습니다. 늘 우리는요, 눈앞에 보이는 닥쳐있는 게 제일 커 보여요. 그거를 넘어서서 보이지 않는 것을 보이는 것 같이 하는 게 믿음이라는 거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지금 당장 눈앞에 놓여있는 그 큰 것보다 그 뒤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지금 그 훈련하는 겁니다. 성막이 이스라엘 백성들 그 진의 한가운데 있잖아요. 그 성막을 바라봐야 되는데, 예배하면서 나아가야 되는데 그렇게 못한 겁니다.
여러분, 당장 여기서 하나님께서 코스를 변경을 하시죠. 변경하셔가지고 가데스바네아에서 조금만 들어가면은 바로 이스라엘인데 여기까지 한 2년 조금 안 걸려가지고 도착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너희는 안 되겠다. 너희가 이 40일 동안 땅을 정탐을 했는데 그 40일 하루를 1년으로 쳐서 40년 동안 광야에서 생활을 해야 될 것 같다. 더 훈련 받아야 된다. 라고 하면서 유턴 해서 에시온 게벨 여기까지 온 겁니다. 어제 목사님 말씀드렸죠? 여기는 비교적 사람이 살기에 괜찮은 곳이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이동을 하는 겁니다. 그럼 근데 이동을 하다가 또 그 사람들이요, 고라랑 다단과 아비람 이런 사람들이 250명이 돼가지고 선동을 해요, 지도자들이. 그러니까 분위기가 어떻냐? 아니, 모세가 사람들이 계속 죽어가지. 그러니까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해가지고 바로 앞인데 들어가지도 못하게 하고 막 우리를 죽게 한다는 거예요, 계속. 그 하나님께 어떻게 하시냐? 그 반란을 일으키는 지도자들 있죠. 그들도 나름의 지도자들이거든요. 하나님께서는요, 모세의 손을 들어주시면서 반란을 일으킨 그 지도자들과 그들의 모든 이런 속해 있는 것들, 땅이 지진을 통해서 입을 벌려가지고 그 지진 밑으로 다 떨어져 죽게, 그렇게 막 진짜 전에도 없었던 그런 일로 다 하나님이 끝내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잠깐 우리에게 이런 힘들고 시험과 이런 어려움이 있다고 하더라도 절대로 여러분 그 앞에서 그 어려움 앞에 좌절하지 말고 우리의 말을 늘 마음을 지키고 생각을 지키고 말을 지켜야 된다는 거죠. 이게 여러분 우리가 반드시 거쳐야 될 훈련입니다. 그 마지막 원망이 뭐냐? 이제 40일 동안 다 보내고 나서요, 하나님께서 다시 이제 이동을 시작하게 하시는데 에시온 게벨에서 이 파란색 길을 쭉 따라가면요, 이게 왕의 대로라는 길이에요. 왕의 대로로 가면은 이스라엘 바로 앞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그 해발 800m 정도 돼가지고 선선하고 되게 무역로로 옛날에 많이 쓰였던 곳이에요. 그런데 이 앞에 있는 에돔 족속이 딱 앞에 보이잖아요. 에돔 족속이 너희 여기로 못 가. 길을 막고 길을 안 열어주는 거예요. 이 에돔 족속이. 원래 이스라엘 친척들이잖아요. 그죠? 아시죠? 에돔이 원래 에서의 후손입니다. 에서의 후손. 야곱의 후손이랑 친척이에요. 근데 길을 막고 안 내주니까 졸지에 이 사람들이 이렇게 사막길로 더 들어가서 광야길로 더 들어갔다가 들어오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 너무 막 화가 나가지고 막 그때부터 불평을 하면서 이 사람들이 이제 40년 끝나고 다 저물 때 새로운 세대가 바뀌어갈 때 그 무렵이었겠죠? 근데 이때도 불평하다가 어떻게 하느냐? 불만하고 불평하는 사람들에게 딱 좋은 형벌이 뭐냐? 불뱀이 와서 다 물어버립니다. <laughs> 불뱀이 와가지고 다 그 불평하는 입, 불만하는 그 발 다 물어가지고 죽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장대 위에 높이 달린 뱀을 봐라. 믿음으로 보는 자는 살리라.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보시면은요, 핵심이 뭐냐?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한다. 하나님 이렇게까지 맹세하신 거 본 적 있어요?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그러니까 말이 여러분 진짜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잠언도 그렇고 시편도 그렇고 계속 하는 말이 무릇 사람이 지킬 만한 것 중에 너희 입을 지키라. 입을. 입을. 여러분 입만 지켜도 여러분 신앙생활 성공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 훈련을 계속 받은 거죠. 그리고 마지막에 뭐냐? 이 광야를 마지막 회고할 때 모세가 이런 말을 합니다. 신명기 8장 2절에 설교를 하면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이 40년 동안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뭐냐? 낮추시고 시험하신 것이다. 낮추는 훈련. 낮아져야 되는데 내가 높아져가지고 내가 자아가 죽지 않고 깨지지 않고 끝까지 내 이야기하고 끝까지 내 말하다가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못 들어간 겁니다. 낮아지지 않는 것. 너를 낮추시고 만나를 먹게 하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줄 네게 알게 하려 함이라. 그리고 너가 그의 명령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보려 하심이라. 여러분 레위와 맺었던 그 레위기 언약 있죠? 목사님이 그 설명드렸던 레위기, 그렇게 사는지 안 사는지를 보려 하심이라. 그리고 마침내 어떻게 해요? 너에게 복을 주려고. 그러니까 여러분 광야의 시간은 저주가 아니라요, 복을 주기 위한 하나님의 우리에게 허락하신 시간입니다. 물론 몸이 힘들 수는 있으나 영적으로는 축복의 시간이라는 거죠. 미드바르, 하나님과 함께하는 말씀의 시간이기 때문에 오늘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여러분 고생 많으셨고, 우리 내일은 그 모세의 이야기를 조금 하고요, 민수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수련회 갈 준비해야 되니까 신명기는 수련회 갔다 와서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평안한 밤 되시고 우리 내일 민수기 마지막